뇌파 생체실험의 위험성에 대한 언론의 역할, 가해자 가족의 시각에서 본 피해자의 가족 인식 변화에 관한 연구. 서론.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현대사회의 기괴한 시스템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가해자들의 우스꽝스러운 집착을 통해 이 시스템의 난해함을 드러내고자 합니다. 가해자들은 마치 사랑에 빠진 연인처럼 피해자에게 집착하며 그들의 행동을 희화화함으로써 독자에게 통쾌한 웃음을 선사할 것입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타겟으로 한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괴롭힘의 형태입니다. 피해자에게는 불쾌한 소음을 전하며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가해자들은 마치 미리 준비된 듯이 피해자의 주변에서 나타나 반복적으로 괴롭힙니다. 이들의 행동은 광기의 경지를 넘어서며 마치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보입니다. 가해자들의 집착, 우리 관계는 특별해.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집착하며 우리의 관계는 특별하다고 주장합니다. 피해자가 그들을 인식하지 못하더라도 그들은 마치 로맨틱 코미디의 주인공처럼 끝없는 집요함을 발휘합니다. 그들은 피해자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며 마치 연인이 된 것처럼 행동합니다. 그러나 웃음을 자아내는 사실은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전혀 관심이 없다는 점입니다. 피해자가 피해자다운 삶을 살고 있을 때 가해자들은 깊은 상처를 안고 고통받는 연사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무기. 이런 집착의 이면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를 통한 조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이 기술의 영향을 받아 자신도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피해자를 따라다니며 그들의 비정상적인 행동을 마치 정당화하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피해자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그들이 조종하는 시스템에 의한 희생자임을 인식하지 못하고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조작된 감정과 행동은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무력화시키며 사회적 통제 시스템의 일환으로 작용할 위험성을 안고 있습니다. 결론. 조직 스토킹은 그 본질을 통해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선 기괴한 사회적 통제 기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